하루 10분만 영상에 집중하신다면 여러분의 주식 계좌가 변화되는 걸 느끼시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헌터입니다. 최근 AI 시장이 계속적으로 급격하게 성장을 하면서 기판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도 함께 우상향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대장주로 불리는 삼성전기부터 시작해서 이수페타시스, 대덕전자, 해성DS, 심텍 등등등 최근 시장 대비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이면서 시장에 많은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오늘은 관련된 기판 종목 내에서 상승 모멘텀이 더욱더 부각이 될 만한 종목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종목 소개에 앞서서 최근 여러분들께 다양한 정보들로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데일리로 좋은 종목들 선별해서 추천을 드리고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최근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성과가 아주 시장 대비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LNF라든지 에코프로비엠 40에서 50%대 급증해주면서 단기에 강한 시세를 남겨줬는데요. 이렇게 매일매일 다양한 선별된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덕, 대덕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데일리 정보들을 전달해 드릴 예정이고요. 모든 정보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덕이라고 문자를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예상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대덕전자라는 기판 관련된 대표 종목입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도 기판 관련된 관련주 내에서는 대덕전자가 가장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속적으로 우상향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15,000원대에 있었던 종목이 지금 38,000원 이상까지 40,000원을 향해서 강하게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상향 흐름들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역시나 추세가 무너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 대덕전자 과연 어떤 투자 포인트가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덕전자라는 기업은 일단 기본적으로 최근에 가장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사업부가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MLB, multi-layer board라고 해서 다층 기판입니다. 다층 기판. 자, 이 MLB 다층 기판 사업 같은 경우가 지금 계속적으로 적용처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AI 서버, 메인보드, 그 다음에 플러스 GPU, 모듈, 이런 데이터 센터 영역으로 확장이 되고 있는 것들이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 서버용 메모리 반도체 패키지 매출 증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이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동사의 AI 서버양 MLB 다층 기판의 매출을 봤더니 2025년도 한 360억 원에서 내년엔 1650억, 2027년도에는 3,700억까지 거의 10배 이상 2년 만에 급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360억 원대에서 3,700억 원까지 그야말로 10배가 수준의 엄청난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 특히나 지금 신규 분야인 인공지능, AI, 반도체용, 다층 기판, 실제로 이 다층 기판 쪽에서 2분기부터 북미 매출이 반영되기 시작했습니다. 북미 매출이 드디어 2분기부터 북미 매출이 반영이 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전체 MLB 매출에서 AI 비중이 단 1분기 만에 1%에서 11%로 급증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어마어마한 성장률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2025년도 현재 360억 원대 매출에서 2026년도에는 무려 3,700억, 10배가 넘는 실적으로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속적인 공급 부족 상황, 그 다음에 고객 수요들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2026년도 2분기까지 생산 능력, 캐파를 2배 수준까지 올릴 예정입니다. 급격하게 수요를 대응하기 위한 선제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대덕전자의 MLB 사업의 고성장이 동사의 중장기적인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상승 모멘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또 한번 이 회사가 원래 만들고 있는 것 중에 FC BGA가 있습니다. Flip chip ball gray라는 제품인데 역시나 어떻게 보면 기판이죠. 고성능 반도체 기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삼성전자가 테슬라 자율주행용 관련해서 칩 수주를 했죠. 파운드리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3분기부터 이제 테슬라 자율주행 반도체양 FC-BGA 칩 양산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4분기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분기부터 매출의 본격 기대하면은 내년에 상반기에 FCBGA도 손익분기점을 넘어가면서 동사의 전반적인 실적을 끌어올리는데 기여를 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데이터 센터양 DDR5라든지 GDDR7 이런 제품들의 수요가 계속적으로 늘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 회사가 만들고 있는 메모리 기판 가동률이 현재 90%에 도달을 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제 고객사들 D램 재고가 역대 최저 수준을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상반기까지 강한 수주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FC-BGA 본격적인 실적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MLB가 이끌고 그리고 flip chip ball gray라는 FC-BGA 기판의 실적 개선이 더해지면서 호실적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2분기 연결기준 영업이익이 18억 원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4분기와 올해 1분기 때 연속 적자에서 벗어나서 두 분기 만에 흑자로 전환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도 괜찮았고요. 3분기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뭐죠? 어닝 서프라이즈는 시장의 증권사의 전망치 대비했을 때 실적이 더 잘 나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굉장히 호재죠. 그래서 영업이익은 한 234억 원, 그래서 컨센서스를 한 60% 이상 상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너무 높은 기업이다. 3분기 실적 시즌에 아주 적합한 종목이 바로 이 대덕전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실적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2026년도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257% 급증이 예상이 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장기 투자가 그러니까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valuation 재평가, 대덕전자의 value 재평가, 가치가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걸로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일단 이 인쇄회로 입한 PCB 기업들 중에 AI 플러스 테슬라 이슈, 테슬라 납품, 그 다음에 자율주행까지 사업 영역을 넓히면서 차별화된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게 바로 이 대덕전자의 경쟁사 대비 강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고부가치 제품이었던 FC-BGA 매출이 증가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기업 가치 재평가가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로 상당 기간 동안 주가가 올랐지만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가 부분에서 충분히 매수 대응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고점 부근에서 저항이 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추가적으로 현재 실적의 압도적인 고성장을 감안한다면 4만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 지금 현재 주가 하단 부근에 35,000원 정도 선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일단 차익 매물을 대비해서 손실을 제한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비중 축소 또는 현금화도 고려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덕전자 경쟁사 대비했을 때 상승 모멘텀이 상당히 많고 실적 급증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뿐만 아니라 중장기로도 관심이 필요한 종목인데요. 대덕전자 지금 현재 분할 매수도 중요하겠지만 중간중간 이슈라든지 실적이라든지 추가적인 변동성에 따른 대응 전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간중간 대덕전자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대응 인사이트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역시나 대응 전략과 뉴스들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100% 진행되니까 여러분들 대덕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고 정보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덕전자에 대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더욱더 좋은 종목 선별해서 다시 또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헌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